안녕하세요. 현재 소개해드릴 코인 2025년 8월 20일입니다. 오리진 프로토콜 코인입니다. 자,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일단 이번에 한번 대략 이제 13일 정도 보겠습니다. 15일 전에 한번 이 펌핑이 있었고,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? 생각보다 빠르게 천장에 머리를 부딪히고 내려앉았죠. 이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이런 게 다 있어 싶으셨을 텐데 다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. 일단 전고점을 넘을 만한 펌핑이 곧 있을 거라고 이전 영상을 통해 말씀드렸던 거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직접 알아보고 이 찾은 세력들의 동향에 대한 정보들 꾸준하게 무료로 공유를 해드렸고요. 이때 보시면 확실하게 이 어떻습니까? 이 80원 초반대에서부터 글로벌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 그리고 포트폴리오를 굉장히 신속하게 이렇게 많이 공유해드리고 있었습니다. 자, 오리진 프로토콜 코인 관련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내부 동향 정보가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 번 말씀드렸고요. 자, 고래들이 글로벌 세력들 고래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, 이 매도 매수했을 때의 지표들, 이런 부분 세세한 부분까지도 꼼꼼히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 조수현 절대 정보를 돈을 받고 파는 업자가 아닙니다. 이 과매수 과매도 관련해서 RSI 관련해서도 항상 꾸준하게 이렇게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일하시기도 바쁘신데 언제 이런 거 체크하냐고요? 그래서 제가 지금 열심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오리진 프로토콜 여기 있죠? 자, 제가 이렇게 미리미리 업데이트해 놓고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010-2545-3249로 문자로 숫자 1, 숫자 1 보내주시면 절대 후회할 일 없으실 겁니다. 자, 글로벌 세력들이 다음 행보를 어떻게 이어나갈지 시간대, 가격대 관련해서 5초만 시간 내서 문자 1 보내주시면 절대 후회할 일 없으실 거고요. 정보 공유 비용 당연히 무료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고맙습니다.